손자가 말했습니다. 무릇 군대를 일으켜 전쟁을 하는 원칙은 적의 수도와 주요 도시들이 온전한 상태로 스스로 항복하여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상책이며, 전투를 통해 적의 수도를 포함한 주요 도시들을 파괴하여 이기는 것은 그보다 못한 계책입니다. 또 적들의 주요 군관들과 병력 전체가 온전하게 항복하게 하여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상책이며, 전투를 벌여 그들을 격파하여 손실을 입혀 이기는 것은 그보다 훨씬 하책입니다. 따라서 100번 싸워 100번 이기는 것보다 싸우지 않고 한 번에 이기는 것이 가장 훌륭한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선의 전략은 적의 계략을 무너뜨리는 것이고, 그 다음은 적의 주변국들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것이며, 그 다음 차선책이 적의 병력을 공격하는 것이 되고, 최악의 전략은 적의 견고한 성읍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적의 성읍을 공격하는 전법은 더 이상 아무런 방책이 없는 상황에서 선택되는 것입니다. 공성전의 재앙은 다음과 같습니다. 적의 성을 넘을 수 있는 공성 장비를 갖추는데 석 달의 시간이 지체되고, 적의 성벽 높이 이상의 토산을 쌓는데도 석 달 이상이 지체됩니다. 또한 이와 같은 전략들마저 실패하여 장수가 이성을 잃을 경우 병력을 다그쳐 개미떼처럼 적의 성벽을 직접 타고 올라 공격하게 할 경우에는 병력의 3분의 1 이상을 잃고도 결국 성을 함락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므로 군사를 일으켜 전쟁을 잘하는 사람은 적의 군대를 굴복시키되 무력으로 하지 않고, 적의 성읍을 함락시키되 공성으로 하지 않으며, 적의 나라를 얻되 지루한 전투로 하지 않습니다. 전쟁을 잘하는 사람은 반드시 적이 온전한 상태로 항복해오는 전략으로 승리를 얻기 때문에 군대는 지치지 않고 승리의 이익에는 손실이 없으니 이야말로 슬기로운 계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전쟁의 원칙은 아군이 적군의 수보다 10배 이상으로 압도적이면 적을 사방에서 포위하고 압박하여 스스로 항복하게 만들고, 적보다 수적으로 5배 정도 우위이면 적의 정면과 퇴로를 막아 공격하고, 적보다 2배 정도 우세하면 적의 군대를 2개로 분산시켜 각계 격파하고, 아군이 적과 대등하면 지략과 모략을 써서 필사적으로 공격해야 합니다. 반면에 아군의 수가 적보다 불리하면 전략을 써가며 후퇴하고, 만약 아군의 수가 적보다 크게 미치지 못하면 안전한 퇴로를 마련하여 퇴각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소한 군대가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하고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고집스럽게 버티면 강한 군대에 비참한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무릇 전쟁과 관련된 국가 중대사는 장수의 주도 면밀성이나 허술함 여부에 전적으로 달려있으니 군주는 장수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절대 관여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군주가 직접 군대의 공격과 퇴각 명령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둘째는 군주가 직접 군대의 행정과 사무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며, 셋째는 군주가 현장 상황을 모르면서 군 지휘 통솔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온 군대가 의심과 혼란에 빠지고 주변국들이 이를 알고 침략하여 온 나라가 환란에 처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쟁에서 승리를 예측하는 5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 싸울 때와 싸우지 말아야 할 때를 아는 것. 둘째, 자신의 병력의 많고 적음을 아는 것. 셋째, 장졸 간의 믿음과 신뢰에 빈틈이 없을 것. 넷째, 적보다 상대적으로 사전 대비가 철저할 것. 다섯째, 군주의 간섭이 없을 것. 이 5가지면 충분히 전쟁의 승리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강조합니다. 적을 알고 자신을 알면 100번을 싸워도 100번 다 위태롭지 않고, 적을 알지 못하고 자신만 안다면 승률은 50대 50이며, 적도 모르고 자신도 모르면 100번을 싸우더라도 100번 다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